안녕하십니까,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 반감기가 긴 시알리스, 자이데나와 같은 약제들이 그 FDA 허가를 받아서 전립선 비대증 또 근본적인 성기능 장애에 대한 치료 약제로 허가를 받아서 요즘에 처방이 좀 널리 되고 있다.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의료보험 혜택이 된다, 이런 아쉬운 <laughs> 말씀을 드렸는데, 아쉽지만 이 국내 회사에서 2.5mg, 5mg 시알리스를 일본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제 특허가 풀렸기 때문에 이제 많이 이제 저렴해지긴 했지만 아직 우리나라는 이제 보험 혜택은 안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반감기가 이제 긴 그 시알리스, 자이데나 외에 이렇게 비아그라나 그 엠빅스와 같이 반감기가 뭐 서너 시간 정도 되는 약제들의 이제 특장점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물론 이제 비아그라의 단점으로 이제 기름진 음식, 술 같은 거 같이 이제 복용했을 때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거. 또 심혈관계 부작용 때문에 비아그라의 그 안면 홍조, 두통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 미리 있어야 된다는 것. 그리고 이제 그 식도의 우리 평활근 때문에 소화불량, 속이 답답하다 이런 설명을 드리고 처방을 해야 되겠죠. 특별히 또 엠빅스와 같은 약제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SK케미칼에서 이제 그 필름으로 그 혀에 녹여서 먹을 수 있도록 속효성, 또 이제 먹기가 굉장히 좋게 만들었다는 것도 있었지만 또 강직도에서 또 우위에 있다고 하는 장점을 또 내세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환자들이 제일 걱정을 하시는 이런 부작용을 잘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우습게 얘기하면은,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봤던 그 주말의 명화 우리 마릴린 먼로의 뜨거운 것이 좋아라는 <laughs> 이야기를 오늘 엉뚱하게도 제가 또 소환을 한번 하는데요. 뜨거운 것이 좋아라고 하는 게 이제 마릴린 먼로가 뭐 가장 또 유일하게 또 여우주연상을 받은 영화이기도 하고, 근데 저는 그 내용도 굉장히 재밌었지만 이 화끈한 영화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뜨거운 것이 좋아라고 하는 이 마릴린 먼로의 영화를, 먼로 누님을 또 소환해서 이 PPL 간접 광고로 요즘 시대에 얘기하면 이 바로 이 가장 안면 홍조가 심한 비아그라를 PPL 할 수 있는 영화가 바로 뜨거운 것이 좋아라는 <laughs> 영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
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이 반감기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처방할 수 있는 이런 약제들의 그 6가지의 약제들에서의 그 반감기를 설명드리면서, 반감기가 긴 약제들은 FDA 공인을 받아서 전립선 비대증, 근본적인 성기능 장애에 대한 치료를 위해서 매일 먹는 요법으로 허가를 받았고, 또 이런 일회용으로 처방하고 있는 약제들은 단기간 작용하면서 어떤 심혈관계에 대한 그 증상 때문에 좀 더 강하다고 느끼기도 하고, 환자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게 개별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각 환자마다 자기가 경험한 내용, 그 환자가 경험한 부작용으로 그 적절한 약제에 대한 선택을 상담하는 것이 저희 비뇨의학과 의사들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이 지난번 시간에 마지막에 그 유병률을 제대로 말씀 못 드렸던 부분에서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, 매일 먹는 약제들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시알리스, 이게 이제 오리지널 약제인데요. 시알리스 5mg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 약제들을 사용했을 때 이 약제들을 선택하고 증량, 감량하는 과정, 이런 것들이 조금 기술적인 문제가 있습니다만은, 제일 문제가 100명에서 200명 사이에 발생하는 이 근육통입니다. 근육통과 이제 허벅지 쪽에 근육통도 있기 때문에 이런 근육통, 허벅지에 다리 당겨지는 느낌, 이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가장 적절한 대처는 용량을 줄이거나 잠깐 끊었다가 다시 복용한다고 해서 그 부작용이 없어지질 않기 때문에 용량이 부족한 경우에는 뭐 자이데나 75mg, 또 그런 부작용이 나타났을 때는 자이데나 50mg 같이 이렇게 반감기가 긴 약제에서 또 선택의 폭이 있는 거죠. 그래서 환자들이 느끼시는 그 반감기가 짧은 약제의 부작용, 또 그 특장점, 또 반감기가 긴 약제에서의 그 부작용과 그 약제들의 용량을 적응해가는 과정이 우리 상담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느끼는 보람이고 가장 중요한 자기 약제를 선택하는 과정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.